오브젝트 한번 챙기기 참 힘들죠? 가는 오브젝트마다 적팀이 있고 전투에서 이겼다 하면 또 다른 적팀이 와서 도망치기 바쁘고, 대체 오브젝트는 어떻게 챙겨야 할까요? 장비 성장의 필수 관문인 오브젝트, 이번에는 전투의 기점이자 종점인 오브젝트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브젝트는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는 것이 좋을까요? 오브젝트의 선택 기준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팀원과 가까이 있는가, 주변에 적팀이 있는가, 여러 오브젝트가 뭉쳐있는가. 첫 번째로 팀원과 가까이 있는 오브젝트는 상대적으로 안전하게 챙길 수 있습니다. 팀의 시야와 소음핑 등의 시야 정보를 통해 주변 상황을 미리 파악하고 있기 때문이죠. 파악한 정보를 토대로 오브젝트를 차지하기 위한 준비를 하면 됩니다. 반대로 오브젝트를 위해 하이퍼루프나 브이엘에스 등으로 멀리 이동하는 행동은 시야 정보가 거의 없는 곳에서 적팀에게 무방비하게 공격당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자제하는 것이 좋죠. 두 번째로 같은 오브젝트를 노리는 적팀이 있는지 알아둬야 합니다. 오브젝트는 전투 없이 안전하게 획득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브젝트를 두고 적팀과 전투를 벌이는 순간부터 위험한 변수가 너무 많아지기 때문이죠. 전투에서 이긴다는 보장도 없을 뿐더러 남아있는 오브젝트를 노리고 전투에 개입하는 또 다른 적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브젝트를 차지하기 위해선 주변 적팀의 존재를 미리 파악하고 경우에 따라선 오브젝트를 과감히 포기하기도 해야 하죠. 세 번째로 여러 오브젝트가 뭉쳐있는지도 중요합니다. 동시에 여러 오브젝트를 챙겨 팀이 크게 성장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러 오브젝트가 뭉쳐있으면 이를 노리고 오는 적팀도 많기에 눈치 싸움을 하며 적당히 타협할 필요가 있습니다. 뭉쳐있는 오브젝트에 많은 적팀이 모일 것을 예상해 안전하게 다른 오브젝트를 노리는 방법도 있죠. 그럼 오브젝트에 어떤 종류가 있는지 살펴볼까요? 먼저 생명의 나무와 운석입니다. 생명의 나무는 이 일차 낮에 절, 묘지, 호텔, 삼 일차 낮에 개울숲에서 한 개씩 총 다섯 개가 생성됩니다. 운석은 이 일차 낮, 삼 일차 낮, 사 일차 낮에 두 개씩 총 여섯 개가 생성되죠. 운석은 생명의 나무가 생성되지 않는 열네 개 지역 중에서 무작위로 생성되며 이전에 운석이 생성된 지역에서는 또 운석이 생성되지 않죠. 생명의 나무와 운석 채취는 두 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일 단계 채취를 완료한 이후 채취가 취소돼도 이 단계부터 채취가 시작되니 적팀과의 대치 중에 전략적으로 이용해보세요. 알파는 이 일차 밤에 두 개가 생성되며 미스릴과 크레딧 더블 플러스를 드랍합니다. 오메가는 삼 일차 밤에 한 개가 생성되며 포스코어, 크레딧 더블 플러스와 함께 특수 소모품인 대환단, 셀레네의 눈물, 성수 중 하나를 드랍하죠. 알파는 안전구역 중에서 무작위로 생성되며 오메가는 안전구역 중 알파가 생성되지 않은 지역에서 무작위로 생성됩니다. 알파와 오메가는 자신을 먼저 공격한 팀의 실험체들만 공격 대상으로 삼습니다. 적팀과 대치 중인 상황에서 먼저 알파와 오메가를 공격한다면 적팀에 한 명을 더 두고 싸우는 것과 마찬가지죠. 알파와 오메가 사냥 중에 적팀이 나타난다면 빠르게 알파와 오메가를 처치하거나 뒤로 빠져 공격 대상을 풀어야 합니다. 알파와 오메가는 공격 대상이 풀리면 원래 자리로 돌아가며 체력을 회복하죠.
사 일차 밤에 생성되는 위클라인 박사는 브이에프 혈액 샘플과 함께 특수 재료인 생명의 나무, 운석, 미스릴이나 특수 소모품인 대환단, 셀레네의 눈물, 성수 중 하나를 드랍합니다. 위클라인 박사는 연구소에서 근처 네 개의 지역, 소방서, 학교, 숲, 묘지를 향해 생성되고 안전구역 위주로 배회하죠. 위클라인 박사를 처치하면 브이에프 강화라는 버프를 획득합니다. 브이에프 강화는 대상에게 피해를 입히면 잠시 동안 추가 피해를 입히는 버프로 지속시간은 이백십 초입니다. 브이에프 강화는 전투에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브이에프 강화가 있는 적팀과는 전투를 피하는 것이 좋죠. 위클라인 박사는 다양한 방식으로 공격하는데 이 중 독성 폭발을 가장 주의해야 합니다. 독성 폭발은 실험체 주변에 초록 게이지가 생성되는 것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초록 게이지가 꽉 차면 독성 폭발이 일어나며 주변 실험체들에게 피해를 주고 독성 폭발을 전이하죠. 적절한 타이밍에 팀원과 떨어져 독성 폭발 전이를 막지 않는다면 독성 폭발이 계속 일어나며 팀원끼리 큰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위클라인 박사는 자신을 먼저 공격하거나 위클라인 박사 뒤에 생성되는 유해 물질을 밟은 팀의 실험체들만 공격 대상으로 삼으며 공격 대상이 초기화돼도 체력을 회복하지 않습니다. 맵에서 위클라인 박사의 아이콘이 어색하게 움직이거나 멈춰있다면 적팀이 위클라인 박사를 공격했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맵으로 누군가 위클라인 박사를 공격했다는 걸 확인 가능한 데다 위클라인 박사 자체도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위클라인 박사를 공격하기 전에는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죠. 특수재료와 특별한 가젯이 들어있는 영웅보급 상자는 이 일차 밤에 세 개, 삼 일차 낮에 두 개, 삼 일차 밤에 세 개, 사 일차 낮에 두 개가 생성됩니다. 초월 등급의 방어구가 들어있는 초월보급 상자는 사 일차 밤에 두 개가 생성되죠. 항공보급 상자는 모든 안전구역에서 무작위로 생성됩니다. 항공보급 상자는 획득 속도가 빠른 대신 무작위의 아이템이 들어있다는 단점이 있죠. 영웅보급 상자에는 생명의 나무, 운석, 미스릴, 포스코어, 전술 강화 모듈 중 하나가 무작위로 들어있습니다. 삼 일차 밤에 영웅보급 상자 중 한 개에는 초월보급 상자를 호출하는 Flare Gun B 혹은 Flare Gun R이 들어있죠. Flare Gun B와 Flare Gun R은 사용 시 일정 시간을 기다리면 특정 지점에 초월보급 상자가 도착합니다. Flare Gun B는 넓은 범위의 한 지점을 선택해 초월보급 상자를 호출하지만 모든 팀이 맵으로 호출 지점을 확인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Flare Gun R은 사용한 실험체에게로 초월보급 상자를 호출하지만 도착 전까지 지속적으로 소음핑이 발생한다는 단점이 있죠. 초월보급 상자에는 다양한 초월 등급의 방어구가 무작위로 들어있습니다. 초월 등급의 방어구는 높은 능력치와 함께 강한 치유 감소, 최대 쿨다운 감소, 피해 흡혈 등의 특별한 효과가 있어 알맞은 실험체가 착용하면 강력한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죠. 야생동물인 늑대와 곰은 확률적으로 특수 재료를 드랍합니다. 다른 오브젝트처럼 확정적으로 특수 재료를 획득하는 것이 아니라 비교적 가치가 떨어지지만 숙련도 경험치와 크레딧을 모으는 과정에서 특수 재료를 획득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죠. 이것이 야생동물 중 늑대와 곰을 더 신경 써서 챙겨야 하는 이유입니다. 같은 이유로 변이체 무리 중 늑대 변이체 무리와 곰 변이체 무리는 특히 착실히 챙겨야 합니다. 늑대 변이체 무리와 곰 변이체 무리는 다수의 변이체가 모여있어 많은 숙련도 경험치와 크레딧을 모을 수 있는 데다 개체수도 많아 특수 재료를 드랍할 확률이 더욱 높기 때문이죠. 늑대 변이체 무리는 일 차 낮에 생성되며 재생성 시간은 이백칠십 초입니다. 곰 변이체 무리는 일 차 밤에 생성되며 재생성 시간은 삼백 초입니다. 제가 준비한 오브젝트에 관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장비 성장은 최종 생존에 매우 중요한 열쇠죠. 오브젝트를 통해 장비를 강하게 성장시켜 멋지게 최종 생존을 해내길 바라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